지금 현재 내가 무주택자라면 엄청나게 잘못 살고 계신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의 포지션이 얼마나 심각한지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집은 사드리지 못해도 여러분의 인생을 이 영상 하나로 바꿔드릴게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영상 꼭 보시고 다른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그 정도로 중요한 영상입니다. 오늘 주제는 무주택자 포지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무주택자였고 아차산 정상에 올라가서 수많은 집들을 보면서 나도 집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집을 돈이 없어서 못 산다는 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예요. 집을 살 수 있을 만큼 돈이 많아지는 때는 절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집을 왜 못 사느냐? 돈이 없어서 돈을 많이 벌면 집을 사겠다. 그러면 내가 지금 돈이 부족하니까 월급을 모아서 매출을 올려서 주식 투자를 해서 또는 비트코인을 해서 집을 사겠다. 이거 완전 틀린 생각이에요. 그렇게 해서 집을 절대 못 삽니다. 비트코인으로 100억 벌어서 압구정 현대산 20대 청년도 있긴 있습니다. 연봉 10억 정도 되는 사람들은 월급으로 서울 아파트 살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없다는 게 아니고 일반적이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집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집이 없는 이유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집을 사는 방법을 몰라서 없는 거예요. 그럼 집은 어떻게 사는 겁니까? 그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구나 계획은 있습니다. 한 대 쳐맞기 전까지는. 마이클 타이슨의 이야기죠. 이 말은 해석하기 나름인데 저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집 때문에 가슴에 상처를 한번 받아야 집을 삽니다. 전세가 지금처럼 올라서 전세 보증금을 마련하지 못해서 쫓겨나거나 이사를 하면서 아이 학교를 전학 보내면서 아이의 슬픈 모습을 보거나 내 주거 환경이 더 안 좋게 다운그레이드가 될 때 와이프의 눈물을 보면서 집 때문에 가슴에 상처를 받는 거죠. 우리 인생은 복싱과 같습니다. 우리는 인생 게임에서 현재 경기 중이에요. 누구나 현재 링에 올라가서 복싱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주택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계속 맞고만 있는 거예요. 이유는 많습니다. 비싸서, 떨어질까봐, 3기 신도시를 기다리기 위해서, 무서워서 공격도 못하고 그렇다고 가드를 올려서 방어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계속 쏟아지는 펀치를 받아내고 있습니다. 맷집이 센 사람은 다운당하지 않고 견디는 것이고 대부분은 견디지 못하고 KO를 당하죠. 이번 상승장은 1라운드가 끝난 것입니다. 20대는 1라운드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쳐맞다가 끝난 것이고요. 30대는 2라운드, 40대는 3라운드인 거예요. 20대, 30대는 아직 라운드가 남아있으니 공격과 방어를 해야 하고 40대는 이제 기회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직 지금 라운드가 끝나지 않았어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다 보면 기회란 게 보입니다. 복싱에는 상대를 쓰러뜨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본주의에서는 부자 되는 방법이 있고요. 방어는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고 공격은 투자입니다. 공격에는 레프트, 라이트 잽, 스트레이트 펀치, 훅, 코르크스크루 펀치, 어퍼컷 다양하죠. 무주택자는 공격과 방어가 아예 되지 않아서 계속 맞고만 있는 거예요.
그럼 결과는 이미 나왔습니다. KO를 당하든지 마지막 라운드까지 버티든 일단 패배인 겁니다. 진 거예요. 자본주의에서 승리자는 부자인데 인생 게임에서 빈자로서 삶을 마감하는 거죠. 애초부터 이기려는 목표도 없이 그냥 링 위에 올라가서 맞고만 있는 거야. 옆에서 보고 있는 사람 마음이 어떨까요? 1주택자는 가벼운 잽 정도 공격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공격을 하면서 게임을 어느 정도 이해하게 되죠. 공격이 최소한의 방어가 되는구나. 어라? 내 펀치가 결코 약하지 않구나. 충분히 쓰러뜨릴 수 있겠는데? 몰랐던 자아를 발견합니다. 투자를 해야지 인플레이션 헤지를 하면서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점점 조금 더 강력한 공격 기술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거죠. 2주택자는 이제 게임을 이해한 단계입니다. 맞아보고 공격해보면서 지는 게임도 해보고 이기는 게임도 해보면서 경험이 쌓입니다. 본격적으로 게임을 참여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렇게 자본주의를 이해하고 다주택 포지션으로 가시는 거예요. 한 대 쳐맞아 봐야 정신을 바짝 차리는 겁니다. 다른 다주택자들도 무주택, 1주택, 2주택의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다주택자가 됐다가 무주택이 되는 사람이 있을까요? 다 정리해서 좋은 걸로 바꿀 때겠죠. 정말 특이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실제로 무주택자로 다시 돌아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무주택자로 다시 돌아가셔도 되니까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맞고만 있지 말고 주먹을 날리세요. 한 번뿐인 인생에 악셀 한번 밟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본인이 정말 강한 사람임을 깨닫게 되실 수도 있어요. 마이클 타이슨은 어렸을 적 엄청난 겁쟁이였다고 합니다. 무섭다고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으면 어떻게 되시는지 잘 아시잖아요. 쫄지 말고 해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다시 돌아가시면 됩니다. 소작농이 아닌 지주가 되십시오. 제가 장담하는데 이쪽 세계로 넘어오시면 다시 원래 있던 우물로는 돌아가시지 않을 겁니다. 그럼 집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은 다른 집을 통해서 사는 거예요. 이 발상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하루빨리 깨달아야 부자의 길로 갈 수 있어요. 만약에 강남 아파트를 산다. 강남 아파트 아크로 리버파크 84 실거래를 보면 39억입니다. 강동구 고덕 그라시움은 지금 18억입니다. 이거를 한 번에 못 사는 거예요. 대출도 안 나오고 현찰로 한 번에 빡 하고 사야 하는데 지금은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다른 집을 먼저 산 다음에 그 집을 통해서 그 다음 집을 사는 거예요. 징검다리처럼 건너가야 합니다. 계속 째려보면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기회가 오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행운이란 진실로 그것을 원하는 사람에게만 찾아갑니다. 부자가 운이 좋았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진실로 그것을 원했기 때문에 행운이 온 것입니다.